동남아 국가들의 중국 범죄 조직이 이제 수천 명의 군대를 거느리는 이런 조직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이번 사건을 봐도 뒤에는 중국 정부가 있다는 소문이 있죠. 이런 소문이 퍼질 걸 우려해서 아니다, 우리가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범죄를 소탕하고 있다, 이런 취지로 발표를 한 걸로 보입니다. 저는 중국에서 오래 생활을 하다가 작년에 한국에 들어와서 중국에 관한 여러 가지 일들을 설명해드리고 해설해드리고 있는 이철입니다.
캄보디아 사태가 전 세계를 휩쓸었습니다. 중국계 범죄 카르텔이 어떻게 동남아의 권력에 침투하게 되었나요?
동남아시아의 중국계 범죄 카르텔이 진출했다고 해야 되나 만들어졌다고 해야 되나 하는 거는 사실은 역사가 상당히 오래됐죠. 그 중에 이제 제일 유명한 게 미얀마, 태국, 라오스, 이 삼국 접경 지역에 소위 골든 트라이앵글이라는 데가 유명하죠. 황금의 삼각지대라고도 하고 면적이 한 20만 평방킬로미터 되는데 아주 유명한 마약 재배의 산지입니다. 그런데 골든 트라이앵글의 영향이 골든 트라이앵글 지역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주변에 있는 캄보디아나 또 중국의 특히 윈난성 남부지역 까지 영향이 이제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하고 이 동남아시아의 범죄 조직이 어떻게 연결됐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일단 중국의 범죄 조직에 대한 간단한 역사를 좀 알아야 돼요. 중국의 역사 조직이 역사에 있어서 범죄 조직이라는 건 뭐 당연한 거지만 언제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 무협지나 무협 영화에 나오는 각 방파들이 사실상 대부분 그런 범죄 조직들이죠. 그리고 이제 제일 우리 귀에 유명한 것은 청말 민국초에 주로 상하이 같은 대도시를, 개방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많이 이름을 떨쳤던 그런 삼합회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유명하죠. 여러분들 중국 영화 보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알카포네처럼 모자 쓰고 기관총 쏘고 하는 장면들 보시잖아요. 그게 이제 삼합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공산화가 되면서 범죄 조직이 이제 싹을 감추게 됩니다. 우리나라에는 공산당, 특히 중국 공산당을 미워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마치 중국 공산당이 무슨 폭력 조직과 같은 존재처럼 이렇게 동일시하는 경향도 있는데, 그와는 정반대로 중국 공산당은 조직 범죄를 아주 사회의 근본을 흔드는 큰 범죄로 봅니다. 또 마약에 대해서도 그렇게 봐요. 그래서 마약을 다루는 조직 범죄, 그러면 이제 거의 중국에서는 가장 큰 범죄에 속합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 마약 다루는 조직 범죄로 붙잡히면 많이들 사형을 당해요. 지금 중국에 이제 한국 국적자가 6천 명이 넘게 중국의 감옥에서 살고 있는데 그 사람들 대부분이 조직 범죄며 또 상당수가 마약 범죄에 연루된 사람들입니다. 그 경우에는 용서가 없어요. 그런데 중국 공산당이 굉장히 못 살았지 않습니까? 먹고 살 게 없었잖아요.
먹고 살 게 없으면 조직범죄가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본주의가 들어오면 장사하고 돈이 돌고 술과 여자와 마약이 돌기 때문에 공산주의 사회에서는 이제 자본주의를 범죄를 불러오는 큰 원흉으로 보죠. 그게 꼭 맞는 건 아니겠지만 중국이 개혁개방을 하고 경제가 성장을 하면서 돈이 생기기 시작하니까 중국 내에 자생적으로 다시 이 범죄 조직들이 생깁니다. 여기에 대만에서 성장한 조직 범죄가 또 중국 대륙으로 진출을 합니다. 개혁개방 초기에. 대만의 범죄 조직이라고 그러면 이제 제일 유명한 게 이제 천화방이라는 조직이 있고요. 이 천화방은 이제 숫자가 많고 뭐 한 10만 가까이 된다는 설이 있어요. 그리고 전국 어디에나 산재돼 있는 그런 조직이라고 할 수가 있고, 그 다음 경쟁 조직으로는 이제 중년방이라는 조직이 있습니다. 이 중년방은 소수 정예고 또 엘리트들이 많이 있다는 소문이 있죠. 이 조직들이 이제 중국 대륙으로 들어가서 현지의 흑사회와 결합을 하면서 이러면서 이제 그 국제 범죄 조직으로 이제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14K라고 하죠. 14K라고 하는 이것도 이제 삼합회에 이제 속하는데요. 여기 이제 조직원 2만 명 정도 되는 글로벌 범죄 조직으로 이제 성장을 하기도 했죠. 이렇게 연안 개방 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성장하던 중국의 범죄 조직은 시진핑 주석이 그 반부패 운동을 하면서 동시에 이 조직 범죄 척결도 해가지고 많이 밀려납니다. 그래서 중국 안에서 활동하기가 불편하게 되니까 이 범죄 조직들이 이제 동남아시아 진출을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처음에 미얀마 같은 데 이제 많이 들어가고, 나중에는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이제 캄보디아 같은 데도 이제 진출합니다. 캄보디아 진출은 상당히 시기적으로 늦어요. 왜 시기적으로 늦느냐면 캄보디아가 돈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뭔가 이제 그 도박, 술, 여자, 마약 이런 게 이제 있어야 범죄의 비즈니스가 되는데 그거 할 때가 좀 아닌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우리 옛날에 얘기 들으면 뭐 마카오 이런 데가 범죄 온상이란 말을 많이 듣지 않습니까? 마카오에는 도박장이 큰 게 있고, 도박장이 있으면 술과 여자는 같이 따라오고, 그래서 이제 마카오가 범죄의 이제 온상이 된 거죠. 그런데 그 아까 말씀드린 그 골든 트라이앵글의 마약 재배가 국제적으로 유통이 되기 시작하면서 여기가 이제 막대한 돈을 벌어요. 그리고 동남아시아는 우리가 지도상으로 보면 그냥 나라처럼 보이지만 여기가 다 대부분 산지이고 밀림지대입니다. 공권력이 잘 안 닿는 곳이에요. 그래서 돈과 권력을 향유하게 된 이 조직 범죄자들은 현실적으로는 지방 군벌처럼 그렇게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라오스 쪽 골든 트라이앵글에는 소위 4대 패밀리라는 것이 이제 형성이 돼서 가지고 있는 군대가 적은 곳은 수백 명, 많은 곳은 수천 명의 군대를 거느리는 이제 이런 조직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잘 건드릴 수가 이제 없게 돼요. 그런데 캄보디아가 이제 중국 조직 범죄의 그 대상이 되기 시작한 거는 일대일로가 이제 진행이 되고 미국과의 갈등이 생기면서 중국은 여차할 경우 미국이 해상 봉쇄할 경우를 대비해서 우회할 수 있는 국가 수송로를 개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아는 일대일로는 물론이고 그 중에 일환으로 미얀마 쪽으로 송유관을 뚫습니다. 그래서 만일에 석유를 운반해 오는 노선이 미국에 의해서 말라카 해협에서 막히게 되면 미얀마 쪽으로 해서 데려오는 거죠. 그래서 그 송유관 건설을 미얀마 군부하고 군부의 협력을 얻어서 했습니다. 그런데 미얀마가 내전 상태가 일어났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중국은 자신들이 지지하고 있는 군부를 지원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미얀마 안에서는 동남아시아가 각 민족이 다민족이다 보니 부족별로 분열되기도 하고 합쳐지기도 하고 어지러운 상태가 되죠. 그런 상태로 이제 변하게 됩니다. 그런 와중에 미얀마와 중국은 최근에 미얀마 쪽으로 철로를 뚫는다는, 철로를 놓는다는 그런 계획에도 서로 합의를 하게 되죠. 다시 말해서 중국에게 있어서 미얀마라는 거는 단순히 그 이웃 나라가 아니라 여차할 경우 자신들의 에너지 수입원을 유일한 에너지 수입 채널이 될 수도 있는 이제 그런 국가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미국의 그 포위망을 뚫기 위해서 캄보디아에는 해군 군항을 확보를 했죠. 그러면서 캄보디아와 중국은 이제 좋은 관계를 유지하게 됩니다. 캄보디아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게 되고, 거기에다가 캄보디아는 아주 경제적으로 어려운 나라이기 때문에 국가 재정의 한 절반 이상을 외국의 원조로 충당하는 나라죠. 그래서 항상 외국에게 손을 벌리는 그런 나라입니다. 여기에 이제 중국이 새로운 물주로 등장을 한 거죠. 당연히 캄보디아 정부는 중국에 대해서 또 중국인에 대해서 우호적인 조치를 취하게 됩니다. 그래서 초기에 캄보디아의 중국 사업가들 및 범죄 조직들이 나가서 도박장을 또 거기 많이 만듭니다. 그러면서 이제 1차적인 범죄 온상이 성립이 되고, 나중에 이것이 피싱, 전화 사기를 하는 조직으로 이제 발전을 하게 되죠. 그래서 중국계 범죄 카르텔이 동남아에 어떻게 침투하게 됐느냐? 이건 단순하게 범죄 조직이 어딘가에 가서 뭐 창고 빌려서 뭘 한다 이런 수준이 아니라 그 배경에는 이렇게 큰 환경적 요인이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중국 자본이 유입된 동남아 국가들에서 중국 범죄 조직이 자라나게 되었습니다. 정말 중국 정부 개입이 없다고 보시나요?
중국 범죄 조직, 동남아 국가들의 중국 범죄 조직이 이제 성장을 했는데 그게 중국 정부가 개입을 한 거냐? 그럴 가능성은 매우 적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중국 공산당은 조직범죄, 우리나라가 조직범죄 대하는 거는 정말 너무나 부드럽고 착한 거예요. 중국에서 조직범죄를 대하는 태도는 그야말로 가차없고 용서 없습니다. 이런 일이 있었어요. 중국의 그 흑사회의 두목 중에 하나인데 이제 몇 년 깜빵을 산 거예요. 그런데 세력이 이제 계속 남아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출소하는 날 동생들이 다 와서 형님 하고 이제 90도 이렇게 절을 한 거죠. 그런데 너무 많이 왔어요. 몇백 명이 와서 길에 쫙 도열을 해서 90도로 절을 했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거기에 고급 자동차를 모셔다 놓고 형님이 출소하는 거를 맞이해서 나왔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중국 정부가 그걸 보고 이것들이 정신을 덜 차렸군 해가지고 출소해서 나와서 차 타고 폼 재고 가려는 그 보스의 갈 길을 딱 막고 그 자리에서 다시 체포해서 그 자리에서 다시 감방으로 넣었습니다. 중국은 말이죠, 공안이 임의로 복역기간을 늘리거나 줄일 수 있어요. 2, 3년 정도를. 그래서 나가는 놈 다시 붙잡아서 다시 쳐놓는 거는 일도 아닙니다. 그래서 왜 중국 정부가 조직범죄에 개입을 한다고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뭐 무슨 비밀 작전을 하든지 뭐 특수한 상황에서 그런 일이 없다고는 못하겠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영화를 보면 우리나라 국정원도 외국에 가서 뭐 범죄 조직하고 뭘 하고 이런 장면 <laughs> 나오잖아요. 그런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런 뜻으로 이야기한다면 중국 정부도 어딘가에서 그런 일이 없다고는 못하겠죠. 그러나 일반적으로 얘기해서 중국 정부는 조직범죄를 절대 용납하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옳을 것 같습니다.
한국에는 중국계 범죄 카르텔이 없을까요?
그건 모르죠. 중국의 범죄 카르텔이 굉장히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짓도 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조직이 들어와서 활동을 하기 시작하면 신문지상에 잔혹범죄가 이제 많이 나올 겁니다. 그런 게 우리나라에 많다고는 좀 생각이 들지 않고, 우리나라처럼 경찰의 치안 조직이 잘 돼 있는 데도 좀 드물고요. 또 CCTV 깔려있는 밀도도 전 세계 최고 수준이고요. 경찰의 능력도 거의 글로벌 탑 수준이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아직 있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큰 세력일 거라고는 생각되지 않습니다.
중국 정부가 이 사건을 지금에 와서 크게 보도하는 것은 캄보디아에서 일어나는 사건이 중국계와 연루되었다는 의심을 받을 것에 대비하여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흑사회랑도 관련이 있는 건가요?
지금 이 얘기는 어떻게 해서 나왔을 것으로 생각이 드리냐면, 중국 정부가 얼마 전에 미얀마에서 대규모로 조직범죄를 소탕한 뉴스를 그때 당시 시점에서 보도를 하지 않고 얼마 전에 크게 했습니다. 사건이 다 끝난 뒤에 말이죠. 근데 그 내용을 보면 미얀마 쪽에 중국 정부와 미얀마 군부가 미얀마 내전이 있다 보니까 함께 작전을 하면서 미얀마 쪽에 있던 소위 아까 말씀드린 그 4대 가문을 많이 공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4대 패밀리의 뭐라고 할까, 위상? 세력이 많이 압박을 받아서 쪼그라들었죠. 그러니까 사회가 깨끗해졌느냐? 그게 아니고 신흥 마피아들이 여기저기서 나타나서 성장을 했는데, 그 중에 하나 그 4대 마피아의 4대 가문에 가까운 수준으로 성장을 한 조직이 있었어요. 제 이름이 있는데 쉬파치라고 하는 게 그 친구 이름이에요. 두목 이름. 쉬파치 조직.
그러니까 쉬파치 조직이 병사가 한 500여 명 정도, 500여 명의 그 병력을 거느리고 대규모로 소위 전화 피싱 사기를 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캄보디아에서 보는 것과 이제 비슷하죠. 그래서 건물을 한 18개 동 전체를 그 피싱하는 사람들로 갖다 채우고 거기서 대규모로 피싱을 했어요. 여러분들이 아마 그 캄보디아 사건을 보고 중국 조직 범죄가 한국인을 주로 타겟으로 삼아서 범죄를 저지르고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이 전화 피싱 범죄의 최대 피해국이 중국입니다. 이 중국에서 전화 피싱 피해가 엄청나요. 그래서 시진핑 주석이 한 3년 전부터 거의 매 분기마다 전국 공안들 모아놓고 두들겨 패면서 전화 피싱 이거 근절하라고 해서 대대적으로 지난 3, 4년간 계속해서 이 전화 피싱 조직을 경멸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그 한 갈래로 중국이 캄보디아 군하고 그 다음 그 해당 북부 지역에 있는 그 4대 범죄 패밀리 말고 다른 군벌 2개 군벌하고 해서 4개 병력이 합동 군사 작전을 벌려가지고 이 시화치 가문을 공격을 했어요. 그래서 걔네들 500여 명에 달하는 이제 병력과 전투를 한 끝에 소탕을 하고 시화치와 중간 보스까지 다 붙잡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 근데 재판을 하고 조사를 한 다음에 중국은 이 재판부터 하고 조사하는 게 아니에요. 중국은 조사를 뭐 반년, 1년, 2년 이렇게 합니다. 그렇게 하고 이제 모든 걸 다 준비해 놓은 다음에 그 다음 재판이 열려요. 그래서 그 재판이 열려서 처벌을 판결을 한 게 요번 달 초예요. 근데 이건 캄보디아 얘기가 아니고 미얀마 얘기란 말이죠. 근데 그 사건을, 요 캄보디아 사건이 해외에서 보도가 크게 나니까 같은 시점에서 이걸 터뜨린 거는, 이렇게 캄보디아 뒤에는 중국 정부가 있다는 이런 소문이 퍼질 걸 우려해서 선제적으로 아니다, 우리가 이렇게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전화 피싱 범죄 및 마약 범죄를 소탕하고 있다, 이런 취지로 발표를 한 걸로 보입니다.
앞으로 캄보디아 범죄 조직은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지금 동남아시아는 범죄 조직이 기본적으로 크게 세 가지 실력을 다 구비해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당연히 무력입니다. 두 번째는 해당 정부의 지지를 얻는 권력이고, 세 번째는 정상적으로 돈 거래를 하고 외환을 왔다 갔다 옮길 수 있는 그런 표면상의 기업이에요. 그래서 기업, 정부, 무력 이 세 가지를 모두 구비해야 된다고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캄보디아 사건을 봐도 겉으로 드러날 때는 뭐 번듯한 기업이지만, 심지어 사회 사업가로 포장이 되어 있지만, 뒤에서는 해당 국가나 주변 국가의 권력자와 유착이 돼 있고, 그러면서 또 수백 명 또는 수천 명에 달하는 병력을 동원해서 무력을 행사하죠. 이런 상황이 있다 보니 그러면 동남아시아 국가들의 정권이 깨끗해야, 그리고 치안이 잘 돼 있어야, 그리고 기업 비리나 이런 것들이 거래 비리가 줄어들어야 이 범죄도 줄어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이 걸릴 일이고 단기간 내에 해소될 수 있는 그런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중국에 관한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하고 다닌 지가 이제 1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봐주시기도 하고 또 알려진 면이 있어서 그건 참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보다도 나은 분들이 많이 나와서 이야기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뭔가 더 나아지기 위해서는 만일 다들 침묵하고 있으면 그리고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고 개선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중국 관계된 이슈 같은 경우에는 현재 국내에 있는 진영 논리하고도 직결이 되다 보니 쉽게 이야기하지를 못하고 자기 의견을 잘 못 얘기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나라에 많은 전문가분들이 계시잖아요. 중국을 연구하는 분들도 계시고 외교 안보 분야의 전문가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저는 이분들이 이제는 좀 나와서 의견을 발표하고 자기 의견을 개진하고 목소리를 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우리 사회가 다음 단계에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그런 진지한 논의가 시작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말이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제 책도 좀 <laughs> 봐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